Hi, hello, 안녕. LINEPLAY 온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들. 오늘은 8월 폭발물의 시간 마법이 나와서 영상을 녹화하려고 해요. 시간 마법, 이번에 스탬프 5개를 모으면은 토마토 요정 배경을 준다고 해요. 오늘은 2016년을 가볼게요. 아니 이거 <laughs> 지금 재탕된 가차인데 폭발물에서 나왔어요. 이런 우연이 있나? 2016년 가차인데 푸른 여우의 수상한 상점이 나왔어요. 이것도 제 기억에는 색깔이 한 가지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수인, 고양이, 토끼 이런 귀 달린 헤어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돌려보겠습니다. 과연 초이는? 이거 뭐야? 아, 머리 장식이구나. 제발 세 번 내로 헤어가 나오길. 오, 안 돼. 에이, 이번에 나와라. 옷만 돌아가면서 나오는데? 중복. 아니, 중복. 아니, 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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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자 헤어. 그거 아니야, 여자 헤어. 긴 헤어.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옷은 진짜 확률이 좋은데 헤어가 정말 확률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말도 안 돼. 아, 인테리어. 아, 그만 나와. 아, 그만 나와. 아니, 옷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마지막. 에이, 진짜 마지막. 에이, 진짜 마지막. 안 되겠어. 나올 때까지 돌려봐야겠어. 왜 안 나오는 거야? 나오라고. 나와. 아니, 너 말고 나와. 나와. 양갈래. 양갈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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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잠깐만. 실화야? 이것 빼고 지금 다 나오고 있어요. 와, 세상에. 이게 이렇게 나오기 어려운 아이템이라니. 이 와중에 슈리 나왔어. 아, 세 번만 더 돌려볼게요. 마지막은? 와, 안 나온다. 진짜 안 나온다. 헤어 all kill 했어. 헤어 all kill 했는데 나오질 않니, 너는. 와, 정말 여러분. <laughs> <laughs> 아니, 중복 이렇게 나왔는데 헤어가 안 나온다니. 이번에는 메종드 블루라고 되게 아기자기한 젠가차가 나왔습니다. 귀여워, 리본. 배경도 이렇게 세 종류. 돌려볼게요. 배경. 인테리어. 가방. 내가 귀엽다고 했던 리본이 나왔어요. 이제 옷만 나오면 되는데. 오, 배경. 이제 옷만 나오면은 되는데. 옷만 나오면 되는데. 옷만 나오면은 된다고. 옷만 나오면 된다고. 야! 옷만 나오라고. 그렇지. <laughs> 아, 오늘 어렵다.
이번에는 미니 레인저가 나왔어요. 이것도 젠가차인데 너무너무 귀여워. 한벌 옷을 되게 좋아해요, 제가. 과연 세트 옷을 뽑을 수 있을지 돌려볼게요. 초에는 인테리어, 인테리어. 오, 총이 나왔어. 이제 세트 옷! 세트 옷만 나오면 된다. 세트 옷만 나오면 된다. 마지막 잼이라고! 안 돼! 되팔기를 해서 다시 돌려볼게요. 왜 안 나오는 거야? 드디어 세트! 드디어 빨간 색깔 세트가 나왔고, 두 번째는 인테리어. 오, 패션 아이템. 인테리어. 아니, 똑같은 색깔. <laughs> 옷을 확인하러 가볼게요. 그거. 아, 제가 원하던 양갈래 헤어는 아니지만 양갈래 헤어 빼고 전부 나와서 이렇게 남캐 코디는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일부러 메이크업도, 입술 메이크업도 이런 늑대 느낌이 나는 매서운 눈매랑 입술을 해줬는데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양갈래 안 나온 게 너무 아쉽다. 메종드 블루는 이런 느낌으로 코디해줬어요. 아기자기한 눈망울이랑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꾸며줬는데 완전 소녀소녀하고 귀여운 것 같습니다. 포팔머니의 시간 마법 보상으로는 토마토 배경을 얻었는데요. 토마토 배경은 이런 느낌이에요. 양옆으로 토마토 아이들이 우다다다다 달려오는 그런 느낌의.
오늘은 포포의 노래 시간 마법을 돌려보고 그리고 에스더 버니를 돌려봤는데요. 아, 확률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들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